새 변이인 오미크론 출현과 물류 대란 속에서도 LA 한인타운 업소들은 연말 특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미크론의 치명도나 증상이 약하다는 연구 결과까지 나오면서 오프라인 업소들의 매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두 번째 오미크론 변이 감염 사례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감염자는 지난 추수감사절 연휴 동부 지역에 여행을 다녀온 USC 재학생으로 알려졌습니다. LA 다운타운 의류도매 업체인 엠비언스 어패럴의 노상범 대표가 결국 실형 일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탈세와 돈 세탁 등의 혐의가 적용됐고 노 대표는 선고에 앞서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중국의 인권 탄압을 문제 삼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 방침을 공식화했습니다. 유럽 등 미 동맹국들도 불참을 선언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남가주에 이번 주 두 차례 비가 예보됐습니다. 국립기상청은 내일 밤과 오는 목요일 기온이 급감하면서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거라고 관측했습니다.
아직 쓰여지지 않은 스토리. 그 스토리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의 움직임, 그것은 차세대 전동화 차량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의 새로운 영감을 찾아서.
LA 카운티에서 두 번째 오미크론 감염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지난 추수감사절 연휴 동부 쪽에 여행을 다녀온 USC 학생이라고 합니다. 십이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이브닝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새 변이인 오미크론 출현과 물류 대란 속에서도 타운 업소들은 연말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업소 매출에도 조금씩 숨통이 트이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이사면 기자가 한인타운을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 잡화 상점. 업소 내부는 쇼핑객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변이 오미크론의 출현과 물류 대란에도 불구하고 생활용품을 판매하는 업소는 연말 특수에 대한 기대가 높습니다. 오미크론 치명도나 증상이 약하다는 연구 결과까지 발표되면서 오프라인 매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업주들은 운송비용 급등으로 상품 가격을 삼십 퍼센트 정도 인상했으나 소비자들의 보복 소비 심리 폭발로 매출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선물은 보러 오셔요. 그리고 생활 필수품이 잘 나가요. 꼭 이제 우리가 생활에서 쓰는 걸로 많이 바뀌었어요.
더구나 LA 지역에서 비티에스 콘서트 같은 오프라인 공연도 속속 재개되면서 타운 업소들의 연말 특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비티에스 콘서트가 LA에서 열린다고 발표되면서 일부 업소들은 이른 특수를 누렸습니다.
비티에스 그 앨범이 전량이 엄청나는 창고에 다 갖고 있었었어. 이걸 대비해서 요번에 공연 때 싹 팔은 내가 그거를.
오미크론과 물류 대란 등 사중구 속에 업주들의 연말 특수 기대감은 고조되고 있습니다. LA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면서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일 점 팔칠 퍼센트 오른 삼만 오천이백이십칠에 마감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사천오백구십일에 장을 마쳤습니다. 시장은 오미크론 변이가 전염성은 강하지만 치명도는 낮은 것으로 보인다는 앤서니 파우치 미 국립전염병 연구소장의 발언에 안도했습니다. 낙관적인 뉴스에 항공사와 호텔 등 여행과 레저 관련 품목들이 급등했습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당분간 오미크론 관련 뉴스로 출렁이는 장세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네, LA 카운티에서 두 번째 오미크론 변이 감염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카운티 보건국은 지난 추수감사절 연휴 동부 지역으로 여행을 다녀온 USC 학생이 오미크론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감염자는 백신 접종 완료자로 매우 미미한 증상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건국은 학교와 협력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들을 추적, 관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오미크론 확산세에 뉴욕시가 방역 지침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뉴욕 시내 사기업들은 오는 이십칠일부터 백신 접종이 의무화됩니다. 또 시내 식당이나 영화관 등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오 세에서 십일 세 사이 어린이도 백신을 맞아야 합니다. 이 소식은 한세영 기자입니다.
COVID in every form.
미국 현지 방송에 출연한 빌 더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사기업에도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다고 밝혔습니다.
It's the holiday gatherings coming up. There's a lot going on, and what we're seeing now is
코로나십구 새 변이인 오미크론 확산을 막기 위해 경찰과 소방관, 교사 등 공공부문에서 진행 중인 백신 의무화 조치를 민간으로까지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더블라지오 시장은 오미크론 변이의 전염력이 매우 강한 걸로 보인다며 오는 이십칠 일부터 모든 민간 고용주를 대상으로 백신 의무화를 시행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 have the tools, but we have to use those tools aggressively, and we have to move quickly. And that's why I describe the actions we're taking today as a preemptive strike.
그만큼 오미크론의 전염성이 강할 수 있다는 건데 실제 홍콩에선 오미크론의 공기 전염 가능성까지 제기됐습니다.
홍콩에 입국 뒤 같은 격리 호텔에 묵은 두 환자가 물리적 접촉 없이 오미크론에 나란히 감염된 사례가 발생한 겁니다. 두 환자는 모두 백신 접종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홍콩대 연구진은 두 사람이 방문을 열었을 때 바이러스가 공기를 통해 전파됐을 가능성이 크다며 이는 백신 효과를 무기력화할 가능성을 보인 거라고 우려했습니다. 한편 유럽의약품청은 로슈사의 류마티즘 관절염 치료제인 로아크템라가 코로나십구 사망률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걸로 확인됐다며 코로나십구 중증 치료제 사용 승인을 권고했습니다. 에스비에스 한세연입니다.
이 오미크론 변이는 일주일 새 미국 내 열일곱 개 주로 번졌습니다. 그런데 오미크론이라는 이름이 붙기도 전에 미국에서는 오미크론 감염 사례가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윤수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미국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처음으로 확인된 건 지난 일 일. 그런데 두 번째 감염자로 알려졌던 미네소타 주민이 지난달 이십삼 일 이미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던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걸 유전자 분석했더니 오미크론 감염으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오미크론이라고 이름을 짓기 전이고 남아공에서 최초 보고된 날보다도 하루 빠릅니다. 뉴욕에서 열린 애니메이션 행사에서 감염된 걸로 보이는데 이 행사 참가자들 가운데 오미크론 감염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It was really crowded. There are people who are just kind of out there with no mask. I'm getting tested just to alleviate like the stress for myself.
일주일도 안 돼 오미크론 변이는 미국 열일곱 개 주로 번졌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오미크론 변이가 기존 바이러스에 비해 덜 위험하다는 중간 연구 결과가 잇따르고 있다는 겁니다.
Thus far, it does not look like there's a great degree of severity to it. But again, you gotta hold judgment until we get more experience.
오미크론 확산이 빨라지고 있는 미국에선 두 달 만에 다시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십만 명을 넘어서는 등 오 차 대유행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윤수입니다.
한국에서도 오미크론 감염 환자가 늘어 총 스물네 명이 됐습니다. 충북 진천에서 감염 사례가 확인되면서 전국으로 확산될 거라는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다은 기자입니다.
인천의 한 교회 주차장에 설치된 선별진료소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외국인 대상 교회 예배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진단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십 명 정도 안 되게 와 있거든요, 지금. 사십 명, 오십 명 안 되거든요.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된 국내 환자는 하루 만에 열두 명이 늘어 스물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나이지리아에 다녀온 인천의 목사 부부에서 시작된 감염자가 스무 명으로 가장 많고 역시 나이지리아를 다녀온 오십 대 여성 두 명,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여행한 뒤 지난 일 일 입국한 두 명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인천이 가장 많지만 전국으로 확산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인천 교회 행사에 참여했던 충북 진천의 칠십 대 외국인이 그제 확진됐고 역시 인천 교회와 관련해 오미크론 분석 결과를 기다리는 외국인 유학생 세 명은 서울 시내 대학 세 곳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 곳인 한국외대는 오는 십사일까지 모든 캠퍼스 수업을 비대면으로 전환했습니다. 방역당국은 현재 오미크론 분석 결과를 기다리는 확진자가 열 명이고 오미크론 확진자와 접촉 가능성이 있어 추적 관리하는 사람은 천삼백육십 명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오미크론의 전파 속도는 델타를 훨씬 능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델타를 대체해서 우세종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하고 있고 이러한 판단은 우리나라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다만 방역당국은 국내 오미크론 감염자 스물네 명 모두 무증상이나 경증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정다은입니다.
네, LA 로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LA 다운타운에서 대형 의류업체를 운영해온 엠비언스 어패럴의 노상범 대표에게 일 년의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검찰은 노 대표가 삼천오백만 달러 상당의 세금을 지불하지 않으면서 고급차를 타거나 집에 현금 다발을 숨겨놓는 등 국세청을 속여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사면 기자입니다.
LA 다운타운에서 대형 의류업체인 엠비언스를 운영해온 예순일곱 살 노상범 씨. LA 연방법원이 노상범 대표가 통관 규정 위반과 탈세 등의 혐의로 실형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유죄를 인정한 노 대표는 수입 의류에 적용되는 관세를 피하기 위해 제출할 서류를 조작했습니다. 수입 의류 가치보다 낮추는 수법으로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관세와 세금을 포탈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연방검찰은 엠비언스는 사 년 넘게 세관에 팔천이백육십만 달러나 낮게 보고하고 천칠백십만 달러의 세금을 납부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노상범 대표는 세금 미납분과 이자 등을 포함해 천팔백사십이만 달러를 지급해야 합니다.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최근 강도 사건이 잇따른 LA 멜로즈 지역 거리에 차량 번호판을 인식하는 카메라가 설치됩니다. 커뮤니티 그룹 멜로즈 액션은 자체적으로 모금한 기금 이만 칠천여 달러로 이번 주부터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찰과 함께 공조해 필요한 지역에 카메라가 설치될 예정이며 모든 정보는 수사기관에게만 제공될 예정입니다. 멜로즈 액션은 카메라가 용의자들을 추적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요즘 맑은 하늘 보기 힘들죠. 이번 주 남가주 지역엔 두 차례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국립기상청은 내일 저녁과 오는 목요일 비가 내릴 가능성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예보했습니다. 기온도 급격히 떨어지면서 산간 지역에는 눈도 내릴 전망입니다.
네, 뉴스 계속하겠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내년에 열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외교사절단을 보내지 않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중국의 인권 유린을 보이콧의 이유로 들었는데 유럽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도 불참을 선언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김종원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백악관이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의 외교적 보이콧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The Biden administration will not send any diplomatic or official representation to the Beijing twenty twenty-two Winter Olympics and Paralympic Games.
외교적 보이콧이란 개회식과 폐회식 등에 정부 사절단을 보내지 않는 것을 뜻하는 것으로 미국은 이런 결정을 한 게 중국의 인권 탄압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U S diplomatic or official representation would treat these games as business as usual in the face of the P R C's egregious human rights abuses and atrocities in Xinjiang, and we simply can't do that.
미국 정부는 다만 지난 사 년간 열심히 훈련한 선수들은 정상적으로 올림픽에 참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방침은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 견제를 위해 준비한 민주정상회의 개최를 며칠 앞두고 발표돼 파장이 예상됩니다. 이미 영국과 캐나다, 호주 등도 외교적 보이콧을 검토하고 있다고 알려진 가운데 유럽 등 이번 민주정상회의에 참여하는 백십 개국으로 보이콧 논의가 확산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이미 미국이 보이콧을 결정할 경우 반격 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한 바 있어 미중 갈등은 더욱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에서 SBS 김종원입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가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외교적으로 보이콧하겠다는 미국의 결정을 존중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오씨 대변인은 정부 관계자와 외교관의 파견은 각국 정부의 순수한 정치적 판단이라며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는 아이오씨는 이런 판단을 절대적으로 존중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국 주재 중국 대사관은 가식적인 행동이라며 미국 정부의 결정을 비난했습니다. 네, 중국 소식입니다. 중국의 대형 부동산 업체들이 줄줄이 파산 위기에 놓였습니다. 중국뿐 아니라 전 세계 경기에도 영향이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베이징에서 김지성 특파원입니다.
중국 저장성 원저우시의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짓다만 건물이 흉물스럽게 방치돼 있습니다. 중국 부동산 업계 백삼십사 위, 자산 십조 원 규모의 업체 양광백이 아파트를 건설하다 자금난으로 중단한 겁니다.
是应该在二零二零年大概十一月份然后交付，嗯，大概施工还没有完成，就是什么时候开工，现在我们不知道。
투자자들의 항의가 이어졌고 일부는 실신하기도 했습니다.
이 업체는 결국 이천억 원의 채무를 갚지 못해 어제 디폴트, 채무 불이행을 선언했습니다. 이 업체뿐만이 아닙니다. 업계 이십칠 위 자자오예는 내일까지 사천칠백억 원의 채무를 상환해야 하고 업계 이 위인 헝다는 오늘 구백칠십육억 원의 이자를 갚지 못하면 채무 불이행 사태를 맞게 됩니다. 불안감이 커지면서 헝다의 주가는 오늘 십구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중국 부동산 산업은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연쇄 파산이 현실화할 경우 우리 경제에도 영향이 불가피할 거라는 전망입니다.
중국 경제 전반의 성장률이 둔화가 되고 한국의 대중 수출과 같은 부분에서도 중기적으로는 부정적인 영향이 예상됩니다.
중국은 이번 주 시진핑 주석이 참석한 가운데 내년 경제정책의 방향을 정합니다. 경제 체질 개선을 위해 부동산 개혁을 고수할 것인지, 경기 안정을 위해 규제를 완화할 것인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에스비에스 김치성입니다.
군부 쿠데타 이후 혼란이 이어지고 있는 미얀마에선 군 트럭이 시위대를 향해 돌진해 시민 다섯 명이 숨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가택연금 상태로 재판을 받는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에게는 징역 사 년형이 선고됐는데 이 다른 재판을 통해서 형량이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안상우 기자입니다.
어제 낮 미얀마 최대 도시인 양곤 시내. 행진 중이던 반군부 시위대가 무언가에 놀란 듯 뿔뿔이 흩어지고 검은색 트럭이 그 뒤를 쫓아 맹렬히 돌진합니다. 군인들을 태운 군용 트럭이 시위 참가자들을 뒤에서 그대로 덮친 겁니다. 목격자들은 현장에서 시민 다섯 명이 숨졌고 군인들이 열다섯 명을 마구 때려 체포했다고 전했습니다.
너무 아픈 상태 보고 도망가지 못하고 옆에서만 지켜줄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다 끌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미얀마 군부 측은 폭동 중인 군중을 해산시킨 적은 있다면서도 트럭이 시위대로 돌진한 상황에 대해선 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지 인권단체는 지난 이월 군부의 쿠데타 이후 시민 천삼백여 명이 군경에 의해 목숨을 잃었고 만 명 넘게 체포됐다고 전했습니다. 군사정권은 가택연금 중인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에겐 선동과 코로나 방역조치 위반 혐의로 징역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부패와 선거법 위반 등 남아있는 범죄 혐의도 십여 개나 돼 관련 재판에서 중형 선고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The charges themselves were bogus, and uh, the results is just as terrible bad as the charges themselves.
군사정권의 무자비한 무력 행사가 이어지는 가운데 우리 외교부는 미얀마에 대한 내년도 공적개발 원조 예산을 올해보다 팔십육 퍼센트 삭감하고 민생과 직결된 사업만 지원할 예정입니다. 에스비에스 안상우입니다.
지난 사일 인도네시아 자바섬에서 화산이 분화하면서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물두 명이 숨지고 스물일곱 명이 실종된 걸로 집계된 가운데 안타까운 사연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곽상은 기자입니다.
희뿌연 화산재가 맹렬한 기세로 뿜어져 나와 온 산을 뒤덮었습니다. 그제 오후 발생한 스메루 화산 폭발의 사망자 수가 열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실종자도 스물일곱 명이나 돼 희생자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부상자 백여 명 가운데 육십여 명은 병원에 입원해 화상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Masih apa itu terjepit ke ada yang ke batu, ranting-ranting pohon, sama tanah ini masih panas.
실종자 일부는 흘러내린 용암이나 화산재 진흙에 완전히 파묻혀 끝내 발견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무너진 주택의 잔해 속에선 서로를 꼭 껴안은 채 숨져 있는 엄마와 딸의 시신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가옥 삼천여 채가 파괴됐는데 주민 천칠백여 명은 대피소에 피신한 상태입니다.
Selalu untuk selalu meningkatkan kewaspadaan ya. Berulang apa di seperti di awal saya katakan bahwa potensi ancaman itu masih terlalu ada.
만 칠천 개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는 환태평양 조산대 불의 고리에 접해 있어 지진이 잦은 데다 전역에 활화산 백이십여 개가 분포돼 있습니다. 기상당국은 최근 폭우와 강풍이 이어지면서 산사태가 발생할 우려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에스비에스 곽상은입니다.
한미 최대 과학기술 학술대회가 오는 십육 일 가든그로브에서 열립니다. 한인 발달장애인을 위한 온라인 세미나도 오는 십 일 한미 특수교육센터의 주최로 진행됩니다. 전국 각지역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한미 최대의 과학기술 학술대회가 오는 십육 일 가든그로브에서 열립니다. 재미한인 과학기술자협회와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한미과학기술협력센터가 공동 주최하는 이번 행사에는 양국 기술자와 기업, 정책 결정자 등 천 명이 참가해 첨단과학기술 관련 논문을 발표하고 주제별 포럼과 네트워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LA 카운티 할러데이 축제가 오는 이십사 일 도로시 챈들러 극장에서 대면 공연으로 열립니다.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와 예술위원회가 주최하는 이번 축제는 주민이 함께 참여하고 즐기는 LA에서 가장 큰 규모의 다문화 행사로 한인사회 문화단체 대표로는 이정인 무용단이 출연해 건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발달장애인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한인에게 제공하는 세미나가 열립니다. 한미특수교육센터는 오는 십 일 오전 열 시부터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을 위해 regional 센터 관계자들을 초청해 줌으로 세미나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어 통역도 제공되는 이번 세미나에는 오렌지와 LA 카운티 등 주내 일곱 개 regional 센터 담당자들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지난 오월 한인 리커스토어에서 한인 자매들을 무차별 폭행해 인종 혐의로 기소된 용의자에 대한 재판이 지난 이일에서 내년 봄으로 연기됐습니다. 로버트 허 메릴랜드 반아시안 폭력차별 대응팀 의장은 용의자 측이 정신건강 문제를 주장하며 책임을 회피하려는 의사를 비춰 담당 판사가 그에 대한 정신 전문의의 정신심리 상태 진단 소견서를 요청하면서 연기됐다고 밝혔습니다. 베이브리지를 포함한 베이 지역 일곱 개 브릿지 통행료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일 달러씩 인상됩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국은 지난 이천십팔 년 선거에서 통과된 조례를 따라 금문교를 제외한 베이 브릿지와 앤티옥 등 일곱 개 브릿지의 차량 톨비가 내년부터 칠 달러로 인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쓰여지지 않은 스토리. 그 스토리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의 움직임, 그것은 차세대 전동화 차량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의 새로운 영감을 찾아서.
LA 한인타운 올림픽가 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나온 한인 부부가 권총 강도를 당했다는 소식입니다. 차에 타려는 순간 권총을 든 용의자 두 명이 부부에게 총을 겨눴고 롤렉스 시계와 명품 가방 그리고 핸드폰까지 모두 빼앗겼습니다. 밤도 아닌 대낮 점심시간대 발생한 사건입니다. 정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항상 주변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 이브닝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